여기는 집 앞에 복숭아 밭입니다. 저희 남편은 여기 또 나뭇가지 튀어나온 거 자르고 있는데요. 저는 우리 콩아 <laughs> 콩이 데리고 왔다가 이렇게 지금 복숭아 저희 적과 작업을 아직 안 했거든요. 원래 이제 뭐 벌도 없다 그러고 수정되는 부분도 그렇고, 그리고 냉해 피해 때문에 좀 더 있다가 이렇게 이제 적과한다고 아직 두고 있는데, 제가 또 보니까 또 가만히 못 있겠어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완전 또 무장하고 이렇게 복숭아 지금 열매 지금 따고 있거든요. 날씨 어제는 비가 많이 왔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너 뭐 하고 있니? 얘 지금 뭐해? <laughs> 콩이에요, 우리 콩이. 콩이 신났어요 지금. 응? 자, 오늘 이렇게 복숭아밭에서 보낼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야. 아이고, 신났네, 신났어. 응? 자, 복숭아 적과 작업은요, 이렇게 지금 위에 지금 제가 정리가 많이 안 돼 있어가지고 위에 삐져나온 이런 저게 뭐지? 나뭇잎 또 제거를 해주고 위에 달린 복숭아를 따주는 거거든요. 사실 위에는 달려봤자 열매를 맺지를 못하니까요. 다 이렇게 제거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위쪽에 달린 거 따주면서 작은 것들, 알 작은 것들 하고 드문드문 아래쪽에 한 2개, 3개 정도만 놔두고 열매를 다 제거를 할 겁니다. 복숭아 다 따나 싶긴 한데 열매를 나중에 또 따고 나면 또 많이 달려요, 복숭아는. 야, 작년에 한번 또 혼자 다 해봤다고 이것도 아는 척 하는 거 봐라. <laughs> 위 아래에 이제 달려있는 나뭇가지를 다 제거를 해주고, 복숭아 열매는 이렇게 알 크기대로 달 수 있게, 양쪽으로 달 수 있게, 아니면 밑에 쪽으로 달 수 있게, 복숭아가 정말 많이 굵어지잖아요. 그래서 그 간격 맞춰가지고 열매를 이렇게 놔두는 거예요. 햇빛 잘 받도록 위아래 필요 없는 나뭇가지들은 정리를 해준답니다. 얘 어디 갔니? 에? 여기 있나 우리 콩이? <laughs> 콩이에요. <laughs>